여러분, 대박입니다. 이, 이 고기가 얼마나 큰지. 자, 이렇게 큰 하수구에 꽉 찼고요. 살아서 펄떡펄떡거리는 메기입니다. 메기가 몸에 좋다고 해가지고요. 어떤 분이 포토맥 강에서 잡은 건데 이렇게 큰 메기를 선물로 주셨어요. 저희 어머니 이거 잡수고 건강하게 일어나라고. 그분을 하고 친하게 지내는 분이 인간관계며 사람 성격이 얼마나 좋았고 또 얼마나 진심으로 사람을 이제 대해줬고 했으면 이렇게 큰 고기를 낚시를 해서 잡았는데 본인이 안 드시고 갖다 주셨겠어요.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진실하게 살아가는가에 따라서 이런 복도 찾아오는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큰 생선 선물 받는 건 진짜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거는 정말로 감사하고 대박인 일입니다. 저희 어머니 이거 잡수고 건강 회복돼서 빨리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에도 넘쳐나는 대형 메기. 우와, 아가미 펄럭펄럭거리네. 대박. 잘생겼다. 음, 무서워. 시험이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네. 그래? 네. 대박, 대박. 아, 징그러울 정도로 큰 메기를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칼을 좀 갈고요. 어머니가 몸이 약하고 허리 다쳐가지고 지금 한 달 동안 아프고 계신데, 그래서 제가 아무것도 못하고 집에만 지금 있으면서 병간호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알고 또 이렇게 감사하게 메기를 보내주셨네요. 대박. 엄청 때렸는데 아직도 살았어요, 메기. 우와, 생선간이 한 줌 되는 거 보셨어요? 엄청 크죠? 대박 크지요?
엄청 큰 메기. 수염이 몇 개 났나 봐요. 어메, 대박. 하, 자, 이제까지 손질 다 끝났고요. 이제 메기 요리해서 어, 준비한 다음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드디어 맛있는 매운탕을 끓이게 되었습니다. 지금 안에 다시마랑 표고버섯, 무, 어, 지금 끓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다 끓으면 여기다가 이제 음, 생선 투하하고 마늘 넣고 살짝 끓여서 먹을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고추, 이거 얼큰한 거 저희 어머니 좋아해요. 그래서 어, 한국 고추 긴 거, 그 다음에 양파, 그 다음에 마늘 이렇게 해서 투하를 했습니다. 그리고 생선을 넣을 거예요. 메기를 다 잡아서 손질을 해서, 아, 진짜 크다. 이게 어떡하지? 안 들어가는데? 이게 반 마리씩 나눠서 지금 끓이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다 안 들어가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저희 어머니가 기름을 싫어해요. 그래서 기름은 전혀 안 넣었지만 기름 고추를 좀 해서 이렇게 넣거든요. 얼큰한 걸 하도 좋아하시니까.
그래서 자, 매운 거를 좀 계속 누워서 이제 심심한 음식 드시니까 매운 거를 좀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고춧가루랑 기름고추랑 그다음에 이제 그거랑 많이 넣었는데 모르겠어요. 얼마나 맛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소금을 이제는 좀 넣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마 물 냈기 때문에 저는 다른 거 안 넣어요. 진짜 소금만 넣으면 돼요. 자, 맛있기를 기대하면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힘들게 때려잡은 메기탕이 준비되었습니다. 우와, 대박. 생선살 보이죠? 메기살. 그리고 너무 커가지고 이걸 어떻게 먹을지가 참 근심이에요. 살은 다 뜯어서 먹을 거예요. 이렇게. 네. 그리고 네. 다시마 얼마나 큰지 보이죠? 이게 다 다시마예요. 맛있겠다. 보이죠? 얼마나 큰지. 이렇게 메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맛있게 먹고 나서 어떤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이거요, 동영상 진짜 이쁘게 찍어지는 앱이 있어서 그 앱으로 찍었, 찍고 있는데요. 진짜 이상할 정도로 이쁘게 찍히네요. 내가 이렇게 생겼으면 소원이 없으련만. 아무튼 너무너무 맛있게 메기탕 먹었습니다. 땅땅 비었죠? 네, 이렇게 잘 먹고 확인차 어, 영상 올리고요. 어, 메기탕 끓이는 자세한 방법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 문자 주세요. 제가 알려드릴 수도 있어요. 어, 중국에 있을 때는 개구리탕이라든지 이런 탕을 많이 끓여 먹었는데 어, 메기탕을 어, 미국에 와서는 아마 제가 처음 끓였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맛있게 돼서 음, 어머니도 그렇고 칭찬을 많이 해주시네요. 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낚시해주신 분도 감사하고 또 갖다 주신 분에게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어머니도 맛있게 잘 드셨는데 아프셔서 화장 안 하셨기 때문에 영상 안 찍으신다 그래서 어, 확인 영상은 제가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